네, 그럼 오늘 좋은 성적을 거둔 서울 사이버오로 팀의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.
네.
네, 먼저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노영화 감독님 밖에서 대국을 지켜보셨을 텐데요.
네네.
어, 삼 대 영 승리 예상을 하셨나요?
전혀 못했습니다. 뭐 초반에는 조금 특히 오늘 주장이었던 선홍 싸움이 좀 부진했, 조금 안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보석이요. 역시 그 별명이 손오공인데 손오공답게 여의봉을 휘둘러서 네, 상대방을 좀 혼을 뺀 것 같습니다. 근데 어, 영암팀에게는 좀 약간 좀 미안한 감이 있습니다. 네.
네.
<laughs> 네, 그럼 선웅 선수 오늘 바둑 총평 한번 부탁드릴게요.
예, 제가 실리가 부족해서 상당히 고전했는데요. 예, 김동면 선수가 너무 그 대마 사활에만 신경을 써서 좀 실리를 너무 많이 손해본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선웅욱 구단께서 지금 염주를 이제 착용하신 분부터 전승을 하고 계신데, 어, 염주의 효과를 보고 계신가요?
예, 아무래도 염주 효과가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예.
네, 그럼 노영화 감독님 이제 팀이 이 승 이 패입니다. 사 위까지 올라섰는데요. 좀 어떠신가요?
네, 초반에 조금 고전했는데요. 역시 그 주장이 한 두 번 결정을 하는 바람에, 그러나 이제 제 몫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기대가 큽니다. 뭐 작년 정도의 성적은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최소한도.
아, 네.
네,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경기에서 뵐게요.
네, 감사합니다.